요즘 헬창들 사이에서는 닭가슴살 먹는 것보다 소고기 먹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맛있으니까요. 그런데 걱정되는 점이 하나 있죠. 이렇게 소고기의 영양성분표를 보면 지방량이 너무 높다는 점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고기는 도축장에서 큰 틀의 발굴 과정을 거쳐서 정육점이나 고깃집을 지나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데요. 도축장에서 바로 먹을 수 있게 잘라버린다면 유통 과정에서 수분을 잃게 되어 맛이 없어지게 되니까 부위별로 크게 구분해서 근막과 지방을 살린 상태에서 정육점이나 고깃집에 유통되게 되고요. 정육점이나 고깃집에 도착하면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게끔 근막과 지방을 잘 제거한 후에 보관하고 있다가 손님이 원하실 때마다 잘라드리는 거죠. 영양성분표를 조사할 때에는 원육을 가지고 영양성분표를 만들기 때문에 정육 과정에서 손실되는 지방이나 근막까지 영양성분표에 포함이 돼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게 지방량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실제로 고기를 먹을 때에는 소고기의 지방은 질기기 때문에 지방이 뭉텅이로 있는 부분은 좀 떼놓게 먹게 됩니다. 그래서 지방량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부위는 등심과 안심 부위입니다. 구하기도 쉽고 지방을 잘 제거하면서 먹으면 걱정하지 않고 마음껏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